안녕하세요. EL Kara Hair예요. 다들 똥머리 많이 하시죠? 편하게 이렇게 집게 하나로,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괜찮아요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 작은 거 하나라서, 이거 조금 크죠? 이거 하나라서 이걸로 쉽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 바쁜 아침에 머리 말릴 시간은 없고, 그쵸? 한번 보실게요. 머리를 다 이렇게 그냥 묶듯이 잡아주세요. 이렇게 손빗으로, 빗으로 하면 너무 달라붙어서 안 되고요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똥머리 묶듯이 같아요. 방법은 이렇게 편안하게 아프지 않게 하는 방법이에요. 그냥 이렇게 똘똘 말아주세요. 이렇게 똘똘 말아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돌리고 돌려서 요 끝머리 있죠? 끝머리 놓지 마시고 잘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안으로 밀어주세요. 이렇게 쭉 앞으로 쭉 밀면 여기 볼륨도 이쁘게 잘 살아요. 그 다음에 요걸로 왼쪽에 끝머리 이쪽에 안쪽에 있거든요. 요걸로 이렇게 잡고 그대로 찝어주세요. 윗머리하고 아랫머리하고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, 자, 뒤에 보실게요. 이렇게 좀 이뻐요. 이렇게 해놓으면 편하고 머리도 아프지 않아요. 고무줄로 묶으면 되게 아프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잔머리 살짝 빼주세요. 여기 앞에 속에 머리도 볼륨 좀 더 있게 이렇게 빼주셔요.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깔끔하죠? 머리도 하나도 안 아파요. 하루 종일 이렇게 올리고 일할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전혀 아프지 않고 풀어지지 않아요. 한번 해보세요. 간단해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